안녕하십니까, 불류입니다. 최근에 이 업비트의 상장 코인들 기억나십니까? 뭐 그렇게 상장을 많이 하진 않았지만 그 중에서도 이 시바이누, 앱토스, 마스크네트워크 이 세 종목들을, 이 세 코인들은 시가보다 상장날보다 크게 올랐었습니다. 그죠? 과연 어떤 점 때문에 이렇게 올랐을까? 이런 부분 한번 고민, 아니면 왜 그랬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습니까? 제가 보는 이 세 코인들의 공통점은 바로 이것이다. 자, 오늘 이 내용을 한번 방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미국이 이번에 이제 금리 인상을 좀 했어요. 그죠? 이번에 50bp에서 25bp로 동결까지도 얘기 나왔는데, 오히려 저는 동결이 좀 위험하다 이렇게 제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요. 이 금융발 위기 때문에 25bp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온 점도표가 5에서 5.25. 자, 이제는 미국은 금리가 올라도 한 번 정도밖에 남지 않았다. 자, 그렇게 된다면 금리 인상의 공포감은 좀 떨어졌다. 그리고 최근 분위기 봤을 때 은행발 위기가 좀 더 나와야 되는데 그 부분이 좀 꺾였다. 과연 금리 발표 이후에 비트코인의 움직임은 어땠을까요? 보시는 대로 아랫꼬리 윗꼬리, 자, 정확하게 어떻게 보면 윗꼬리 아랫꼬리 비슷하게 났어요. 그죠? 금리 발표 전에 상승을 했다가 금리 발표 이후에 내렸다가 중간, 요렇게 지금 다 끝났거든요. 이렇게 딱 하면, 자, 일단은 지금 모습은 A라서 제가 이렇게 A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자, 도지 캔들의 특징은 다들 아시죠? 이 가격대와 이 가격대가 어떻게 됩니까? 지지대와 저항대 역할을 할 수밖에 없는, 여기에 따라서 단기적으로 위에 저항선을 돌파하면 추가적인 상승, 밑에 지지선을 이탈하면 추가적인 하락. 이탈을 한다고 그러면 지금 여기까지 가능합니다. 그죠? 위로 올라간다고 하면 42K까지 가능합니다. 요런 움직임, 그러니까 지금 요 움직임을 잘 보셔야겠죠. 밑에서 한번 저점 라인대에서 추매를 한다든지 매수를 하는데 이탈한다 그러면 손절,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위로 올라간다 그러면 위에 저항대, 이 저항대에서 돌파를 하는지 안 하는지 봐야 된다. 어쨌든 이번 금리 발표 이후에 상단과 하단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우리가 매매하기가 상당히 편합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날 3월 23일 날 보니까, 야, 그래도 금리 발표 뭐 나쁘지 않게 끝났는데, 한번 상승률을 보시면 비트토렌트를 제외하고는 지금 최고 올랐는 게 6%. 참 좀 코인 시장이 정말 좀 어렵구나, 그다음에 정말 이 수요가 요즘 적구나 이런 느낌도 좀 드는데, 어쨌든 금리 발표 후에 전부 다 갈팡질팡 하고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상단 하단 얘기를 드렸으니까 한번 보시고, 이만큼 지금 상승이 떨어지는 가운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급등하는 놈이 있습니다. 그죠? 그게 최근에 가장 어떻게 보면 뭐 오미세고 같은 경우가 뭐 크게 하루에 급등을 하긴 했지만 기술적으로 꾸준히 올랐던 종목이 마스크 네트워크인데요. 이 마스크 네트워크는 뭐 트위터나 페이스북 당의 SNS상에서 암호화폐 메시지를 보낼 수 있도록 하는 프로토콜. 솔직히 얘기 드려서 물론 웹2에서 웹3 가도기기의 역할을 한다 하지만 특별한 블록체인 기술이 있다고 보기에는 저는 좀 힘들다. 다만 이제 웹 3.0이다 이런 것 때문에 바이낸스에서 투자를 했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개인적으로는 뭐 거창한 서비스는 아닌 것 같다. 뭐 여기 적혀 있는 대로 트위터 이용자 간에 암호화폐를 선물할 수 있는 뭐 예전에 이런 거 많았었지 않습니까? 근데 그걸 블록체인화 했다는 것밖에는 없다. 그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놈은 <laughs> 엄청 올랐어요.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마스크 네트워크의 상승 이유는 역시나 보시면 이 일론머스크 발도 영향이 좀 있었다는 거. 자, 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소셜 네트워크 플랫폼 트위터를 인수한 가운데 최근 암호화폐 커뮤니티에서 도지코인, 바이낸스 코인, 이 마스크 등이 crypto 트위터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다는 루머가 돌면서 크게 상승을 하고 꾸준히 상승을 했다. 자, 그러면 내려오는 게 정상일 수도 있는데 이놈의 머스크는 또 언제 트위터 이슈 따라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근데 제가 지금 중요하게 얘기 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내용이 있다는 걸 좀 알고 계시고, 그러면 앱토스 한번 생각해보면 웹토스도 뭐 빠른 결제, 빠른 업데이트 뭐 이런 내용도 있었지만 결국은 얘도 보면 이 페이스북 개발진들이 테슬라에서 만든 코인이 바로 앱토스 코인이에요. 가장 크게 부각이 되었던 점이 그 점이나 그 이후에 뭐 내용적으로 나오지만 요즘 그런 내용 나오지도 않잖아, 그죠? 근데 이 페이스북이 만들었다, 이 개발진들이 테슬라가 만들었다, 이런 부분 때문에 크게 상승을 했다는 거죠. 자, 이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또 어떤 코인입니까? 도지 킬러라는 명성도 있고, 또 이놈도 결국은 보면 일론 머스크가, 그죠? 이 시바이누를 샀다는 이런, 그리고 밈코인이나 이런 것 때문에 솔직히 이 상장 전에 이미 엄청난 상승을 했죠. 근데 여기서 상장 이후에 한 번 더 이렇게 이 당시엔 또 크게 시장도 좋지 않은데 불구하고, 그죠? 이런 특성들이 있었더라고요. 물론 일론 머스크만 걸리면 다 상승을 하는 것 같아요, 그죠? 그런데 이 세 코인들 공통점은, 자, 시바이누 같은 경우는 자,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언급을 했다. 자, 그리고 웹토스도 페이스북 개발진이 했다. 이 마스크 네트워크도 뭐 머스크 얘기도 있지만 트위터, 페이스북, P2B, 그죠? 자, 공통점이 뭡니까? SNS라는 거죠. 이 SNS라는 공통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앞으로 최근에 이제 신규 상장하는 코인들, 이 SNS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신규 상장이다. 그러면 관심을 갖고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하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업비트에 상장 유독 많은 코인들 중에서 이 세 코인들의 공통점은 SNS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 특히 두 개는 일론 머스크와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 앱토스 같은 게 페이스북, 결국은 페이스북, 트위터, 나중에 인스타그램 이런 쪽에 연결된 코인들이 상장을 한다. 신규 상장 코인들 대부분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길게 조정을 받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 세 코인들의 특징은 어떤 코인이다? 신규 상장하고 얼마 안 돼서 바로 올라가는데 크게 올라가는 것도 있고 중간 올라가고 작게 올라가는 것도 있지만 한 번은 꼭 펌핑이 나온다는 거. 이런 공통점 우리 알고 있다면 다음에 신규 상장했을 때 먼저 조사를 해서 SNS에 연결이 되어 있다. 그러면 한번 조정을 받았을 때 우리 사서 펌핑 나올 때 한번 정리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해서 오늘 요 세 코인의 공통점 얘기 드렸습니다. 자, 오늘 이 세 코인의 공통점 아셨으니까 다음에 우리 왔을 때 저도 한번 또 방송을 해드릴 테니까 기억하셨다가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지금까지 불려였습니다. 감사합니다.